자, 반갑습니다. 경북땅의 김소장입니다. 어, 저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오늘 역시 경북 영양군 수비면에 찾아왔습니다. 자, 지금 우리 토지 앞쪽으로 흐르는 아주 맑은 하천의 모습입니다. 자, 이 하천가 바로 접하고 있는 약 사백여 평의 계획관리지역에 어, 오늘 토지는 집지을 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촬영 시간이 꽤나 많이 지났습니다. 오후 세 시, 우리 토지에는 이제 방금 그늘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일조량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올라앉아서 이 하천가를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시간이 좀 많이 지났으므로 드론 영상 간략하게 보시고 본 토지 바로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경북 영양군 수비면에 있는 어, 사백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이 하천가를 접하고 있는 반듯한 토지 현장 영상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입 구간부터 확인하고 본 토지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한번 보세요. 쭉 올라앉아서 산자락 아래 지방도로가 열려 있습니다. 어, 지방도로에서 하천가 쪽으로 쑥 내려오시면 본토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이곳 경북 영양군 수비면 어, 물맑기로 소문난 곳입니다. 쭉 한번 보세요. 자, 주차된 제 차량의 모습이 확인되고 있고 어, 하천가가 있습니다. 본토지는 바로 올라앉아 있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약 사백 평의 어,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천천히 본토지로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뭐 <laughs> 굳이 제가 확인을 안 시켜드려도 물은 상당히 맑고 깨끗한 곳이기 때문에 어, 전혀 의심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솔숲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일대에는 오염원이 없습니다. 뭐 개사, 돈사, 우사 전혀 없는 청정한 지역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전에 어, 한 타임을 촬영을 하고 늦은 점심을 먹고 현장에 들어오다 보니까 지금 오후 세 시가 넘었습니다. 자, 일조량 체크하시고 제가 한 두 시 반경에 들어와서 촬영 준비할 때는 본토지에 해가 돌아 있었고 세 시 정도 되니까 본토지에 그늘이 들어오고 있다. 겨울철 얘기입니다. 여름철에는 하루 종일 일조량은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본토지 앞쪽에 올라왔습니다. 천천히 한번 보세요. 반듯한 토지입니다. 이 토지입니다. 이 토지가 현재 오늘 만나보시는 토지입니다. 천천히 한번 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눈에 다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토지 앞쪽에서 앞쪽 하천가를 내려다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쪽 산자락 아래 지방 도로가 지나가고 있고, 어, 본토지 진출입 구간으로 사용될 하천의 잠수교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돌려서 하천가 바로 접하고 있는 우리 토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토지입니다. 이 토지가 오늘 만나보시는 약 사백 평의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토지 상단으로 한 집, 두 집, 세 집 정도 있고 뭐 큰 민가는 없습니다.
어, 이 토지는 전원주택 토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쪽 구석에서 한 집이 보이네요. 꼴뚜기에 연기가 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촬영 시간 오후 세 시다 보니까 어, 태양이 저쪽 뒷산에 가려져 있습니다. 자, 이 주위의 일대 임야들은 대다수 국군유지 수백만 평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쪽 구석에 가서 우리 토지 경계입니다. 저 위치 대략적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단부 임야입니다. 임야 하단부까지 반듯하게 이 위치까지 앉아있는 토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토지가 제일 앞쪽에 하천가 앞쪽에 앉아있는 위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토지와 붙어있는 쑥 올라온 이 덩어리는 군유지 임야입니다. 자, 날은 찹니다마는 너무나 청정한 지역이라서 공기가 맑고 차, 차다 하더라도 기분은 되게 상쾌해지는 그런 곳이네 보니까요. 자, 천천히 와서 이제 우리 토지 끝자락 경계에 서 있습니다. 어, 다소 이렇게 오후 시간에 촬영이 되는 영상도 도움은 때로 때로는 도움은 될 걸로 보여집니다. 일조량 체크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우리 토지 대충적인 경계가 어, 우리 토지와 옆쪽 토지와의 사이에 이렇게 표시가 납니다. 요렇게 라인이다, 그죠? 요렇게 해서 앞쪽까지 반듯하게 사백 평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전형적인 집터 아닌가요? 이거는 <laughs> 우리가 농사용 토지는 아니고 집터로 사용되어야 될 토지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경북 영양군 지자체에서는 당장 들어오시면 건축은 안 된다 하더라고요. 한 일 년 정도 경작 용도로 쓰시고 일 년 정도 지난 이후에 이제 대지로 전용을 하면서 주택을 안 칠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아, 참고해서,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쪽 끝까지 살짝 걸어 들어가서 앞쪽으로 한번 내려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원칙이에요. 원래 원칙은 농사용으로 우리가 농지증 발급을 받고 농지를 구입하면 농사를 지어야 되지, 농지를 사서 바로 집을 짓기에는 무리가 있다. 그게 원래 원칙입니다. 영양군은 원칙대로 그렇게 진행을 하나 봅니다. 한 일 년 정도 우선 가설 건축물인 앞집처럼 저렇게 농막 한 동 놓으시고 왔다 갔다 텃밭 일구시다가 일 년 정도 경력 쌓고 난 이후에 건축하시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 이 도둑놈 풀이 있잖아요, 그죠? 우리 토지의 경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앞쪽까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토지 전 구간 거의 다 그늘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사백 평이면 충분하잖아, 그죠? 우리가 집 한동안 치시고 마당 공간 쓰시고 뭐 텃밭 좀 일구시고 그런 용도로는 충분해 보일 걸로 보여집니다. 자, 뒤편에 지금 앉아 있는 불쑥한 이 덩어리는 군유지 임야입니다. 하늘 한번 보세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 들어오고 있는데 하천가 쪽으로 뒤편 군유지 임야에서 아래로 불어오고 있는데 어, 이 담벼락 역할을 좀 해주네요. 그래서 완전 허허벌판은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지 상단부로 수로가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군유지 임야입니다. 수로가 있고 하단부에 우리 토지가 저쪽 구석까지 이렇게 반듯하게 앉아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금씩 움직여서 저쪽 반대편에 가서 이쪽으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속으로 치고 들어가겠습니다. 앞쪽으로 천천히 한번 보세요. 자, 지금 뒤편에서 앞쪽을 바라, 바라보고 있는 모습, 대각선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 지금 차량이 지방도로를 통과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후 세 시 반 정도 됐습니다. 이제 토지 전 구간에 그늘이 들어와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시까지는 태양이 들어와 있습니다. 두 시가 넘어가니까 이런 그늘이 들어오는 모습이다. 겨울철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둑놈이 엄청나게 많네요. 자, 오전에 촬영 왔으면 전 구간에 이제 태양은 다 돌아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토지 속으로 쑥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한번 밟아보고 있습니다. 어, 우리 토지 옆쪽에 가설 건축물인 농막이 한 동 있고 장독대가 많네요. 아마 사람의 모습은 보이진 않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제 집터로 사용할 준비를 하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저쪽 뒤편에도 굴뚝에 연기가 나고 상단에는 사람이 거주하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에 있는 임야들도 대다수 국군유지예요. 이 일대에는 국군유지들이 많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듯하니 땅은 좋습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어요. 예전에 어, 논으로 사용을 하셨고 현재는 보시는 것처럼 밭으로 경작 중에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토지 역시 강아지가 경계를 하네요. 우리 토지 뒤편의 모습입니다. 여름철에는 그늘이 좋겠다, 그죠? 자, 이쪽 끝쪽 경계입니다. 군유지 임야하고 우리 토지 사이에 이렇게 수로는 개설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다, 그죠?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앞쪽까지 요렇게 생겼다 생각하시고, 어, 지금 바닥에 보시면 하얗게 어, 역시 시멘트에 도로가 째져 있습니다. 어, 상수도가 지나가는 라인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어, 당장 들어오시면 뭐 전기, 상수도, 뭐 먹는 물 모든 것이 다 해결되는 그런 위치입니다. 핸드폰 잘 터지고 있습니다. 자, 이 위치도 지금 도로고, 정면에 지금 제가 먼저 걸었던 시멘트 구간 저 위치도 지적도상의 도로입니다. 도로를 이렇게 이렇게 다 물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모습 천천히 보시면서 하천가 쪽으로 나가서 영상 정리하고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땅 모양이 반듯하니 좋습니다. 뭘 해놔도 모양은 다 나오고 허실은 크게 없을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우선은 뭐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하시고 농막 한 동 놓으시고 한 일 년 왔다 갔다 하시다가 살아보고 괜찮으면 건축까지 가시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저쪽에 소나무가 좋다, 그죠? 소나무가 한 여섯 그루 일곱 그루 있는데 저 위치도 되게 좋아 보입니다. 이 일대는 뭐 크게 나무랄 곳은 없어 보입니다. 우리 토지 앞쪽으로 바로 맑은 하천도 흐르고 있고, 뭐 당장 뭐 전기, 먹는 물 다 해결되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수월하게 안착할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제가 미리 걸었던 이 위치 지적상의 도로, 이 위치 역시 지적상의 도로, 도로를 이렇게 양쪽 다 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반듯하게 앉아있는 사백 평이었습니다. 한번 휘 돌아보고 영상 정리하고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까지입니다. 뚝방이 있는 위치까지 해서 반듯하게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이 위치까지 앉아 있다. 저쪽 방향으로 나가시면 어, 영양 수비면사무소, 뭐 영양읍 방향으로 나가는 곳입니다. 이쪽 상단으로 진행을 하시면 이제 골짜기가 되겠다, 그죠? 자, 이렇게 보시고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신 토지 경북 영양군 수비면입니다. 아, <laughs> 지금 확인 한번 해보세요. 그늘이 벌써 저기까지 가 있습니다. 불과 삼십 분 사이에 저기까지 그늘이 가 있다. 그늘이 되게 생각보다 빨리 들어온다, 그죠? 겨울철에는. 자, 경북 영양군 수비면에서 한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던 계획관리지역에 약 사백 평 반듯한 토지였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천천히 한번 보세요. 사십 퍼센트 건폐율이니까 사백 평, 사사 십육, 백육십 평까지 우리가 뭐 어떻게 만질 수 있다, 그죠? 충분한 면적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전기, 먹는 물, 핸드폰 다 잘 터지고 우리 토지는 정확하게 양쪽으로 지적상에 도로를 다 물고 있습니다. 어, 이 도로는 지금 현재 지자체에서 포장한 아주 널찍한 구간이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장 답사 들어오실 때 어, 적당한 위치, 저처럼 저 정도 위치에 주차를 하시고 답사 다녀가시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 보신 토지 약 사백 평의 경북 영양군 어, 수비면에 있는 토지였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저는 다음 토지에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경북땅의 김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